Diesel Gypsy.
안녕하세요. 오래간만에 다시 인사드립니다. 하루 반 동안에 회사 야드에서 time recess를 완료하고 오늘 새로운 출입을 다시 나섰습니다. 현재 도착 후 하차를 하고 있는 곳은 오하이오주 핀니 오하이오에 위치하고 있는 warehouse 창고에 도착 후 지금 하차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. 핀니 오하이오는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오하이오주 북서부에 위치하고 있고요. 캐나다 border까지는 약 한 160km, 약 한 100마일이 떨어져 있는 그런 작은 타운입니다. 이번 출입 예상 일정 그리고 예상 운행 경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오늘 회사 야드에서 preloaded 되어 있는 트레일러를 hook up 후 윈저 디트로이트 국경을 통해서 미국으로 입국, 현재 도착해 있는 핀니 오하이오이고요. 내일은 여기에서 인디애나 사우스벤드까지 empty로 이동할 예정입니다. 그런 다음 내일 모레 픽업 후 시카고, 미니애폴리스를 거치고 노스다코타를 비스듬히 거슬러 올라서 이번에는 사스카추안주 노스포탈 국경을 통해서 캐나다로 재입국 후 최종 목적지 캘거리까지 이동하는 총 운행거리 약 한 3,450km의 예정입니다.
안녕하세요. 다시 또 출발하기 위해서 돌쇠 주유부터 하고 있는 중입니다. 회사에서 기름 넣으면은 바깥보다 리터당 한 10센트, 15센트인가 10센트인가 조금 더 작게 듭니다. 조금 더 싸요. 이거는 초콜릿인데 reefer를 start and stop을 해놨네. Start and stop은 설정 온도가 맞으면은 냉동기가 자동으로 꺼졌다가요, 온도에서 한 2도 정도 차이가 나면은 자동으로 시동이 걸려가지고 또 온도를 맞추고 그럽니다.
야채 같은 경우는 거의 continuous로 하고요. Continuous라는 거는 계속 냉동기가 계속 일정 온도를 유지를 시켜주는 거고요. Start and stop은 주로 meat, 육고기나 초콜릿도 그전에는 continuous로 했는데 왜 start and stop을 해놨지? 뭐 초콜릿이 뭐 녹아가지고 없어지진 않겠죠. 기름 다 넣었습니다. 출발해 봅시다.
예, 하루 반 동안에 time reset도 무사히 완료했고요. 오하이오 USA로 출발해 보도록 합시다. 온타리오 날씨가 요즘에 계속 이렇게 얼씬스럽습니다. 어제 그제는 계속 바람이 심하게 불더니만 오늘은 조금 전에 또 눈발도 서서히 날리고 있네요. 아마 이번 trip 마치고 요 다음 trip 때쯤 오면은 그때나 되면 한 3주 후 정도 되죠. 한 3주 후 정도 되면은 심코 여기 길가에 보이는 요런 들판에도 파릇파릇하게 곡식들이 씨앗에 뿌리를 내려 갖고 서서히 자라나기 시작할 거예요. 벌써. 제가 맨날 이렇게 똑같은 장소를 지나치더라도 요번에 왔다가 그 다음에 올 때 그 사이에 텀이 상당히 조금씩 되죠. 아무리 짧아도 한 3주, 어떤 때는 뭐 한두 달 만에 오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, 에이고, 4월 중순인데 눈발이 날리고 있습니다. <laughs> 여기가 바로 캐나다입니다. 뭐 지금 내리는 눈은 크게 신경 안 써도 되는 겁니다. 지금 영상 4도나 되고요. 영상 4도나 되기 때문에 쌓이는 눈은 아닙니다. 아마 2016년도인가 17년도쯤 될 거예요. 몬타나 그레이트 팔스에서 캐나다 border, 저 쿠처 border 넘어오려고 4월 말이에요. 거의 4월 말이었어요. 5월달 되기 그 전에 눈이 한번 와버렸는데
그때 몬타나 그레이트 팔스에서 출발하니까 해가 어두어두하게 지고 이제 서서히 조금씩 어두워지더라고요. 그걸 보고 제가 출발을 했는데, 제가 캐나다에서 운전하면서 한 5, 6년 동안에 눈 때문에 도저히 못 가겠다고 트럭을 세우고 truck stop이나 rest area에 들어간 적이 한 두 번, 세 번 정도밖에 없거든요. 그 나머지는 어지간하게 눈이 오면은 그냥 이렇게 뚫고 싹 다 지나갔거든요. 야, 그때 진짜 4월 말에 오는 눈치고 그렇게 폭설이 내리는 건 진짜 처음이었어요. 그레이트 팔스에서 출발해 가지고 한 60km로 앞이 보여요 가지고 앞이 안 보이는데 도저히 안 될 것 같아 갖고 그 스윗그라스 오기 그 전에 rest area에 잠깐 들어가고 쉬었어요. 조금 쉬어도 봐도 그 rest area 들어가갖고 한두 시간 지나도 눈이 계속 더 많이 오는 겁니다. 그래가지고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. 그래갖고 그 다음날 새벽에 원래 delivery time이었는데 회사에 전화 걸어갖고 야, 도저히 못 간다, 조금 더 연기 좀 시켜둬라 그랬더만 그 다음날로 연기시켜 주더라고요. 그거 보고 그냥 그 자리에서 자버렸어요. 그 다음날 아침까지 눈이 오는데 하룻밤 사이에 눈이 60cm가 왔더라고요. 근데 뭐 4월달이나 5월달에 그렇게 이상기후로 눈이 많이 오기는 오는데요. 그거는 진짜 금방 녹아버려요. 그 다음날 오후나 되면은 눈이 거의 다 녹아버립니다. 그리고 이렇게 다니다 보면은 진짜로 운이 좋은 그런 때가 있습니다. 어떤 때는 한 해 내도록 눈을 한 번도 안 맞고 다닐 때도 있습니다. 뭐 눈을 한 번도 안 맞는 그거는 거의 불가능한데요. 눈이 막 이렇게 한참 내리고 있을 때는 눈 안 내리는 데를 이렇게 다니다가 딱 그 지역에 가면 눈이 그치고 그 도로도 어느 정도 정비가 돼 있는 그런 상태. 눈보다 항상 눈을 그러니까 뒤따라 다니는 거죠. 그럴 때도 있습니다. 운이 좋을 때는. 운이 나쁠 때는 막 가는 데마다 눈이 계속 이렇게 내릴 때도 있고요. <laughs> 제가 이렇게 다녀볼 때요, 캐나다 눈보다는 미국 눈이 훨씬 더 위험하거든요. 캐나다 눈은 습도가 없는 그 건설이에요. 건설. 바람만 불면은 시시 이렇게 잘 날리는 저런 눈. 우리나라에서 생각하는 그런 눈하고 캐나다에서 눈은 눈 설질 자체가 아예 다릅니다. 뭐 봄에 내리는 눈은 조금 습도가 조금 있는 눈인데도 그래도 우리나라 눈보다는 굉장히 안 미끄러워요.
그런데 미국 눈 있죠. 미국 저 오리건이나 몬타나에서 내리는 눈들은 우리나라 눈하고 진짜 비슷한 그런 눈이 많이 내려요. 오리건이나 몬타나 저쪽은. 그러니까 그쪽 눈들은 상당히 미끄러워요. 예, 일단 여기에서 하이웨이 401까지는 한 40km 정도 달려나가야 됩니다. 40km 정도는 꼬불꼬불한 이런 countryside road, 이런 시골길을 따라서 조금 이동을 해줘야 됩니다. 눈이 조금 내릴 모양인 것 같습니다. 도로에 쌓이는 눈은 아닌데 기온도 0도로 내려가 버리네 지금요. 온타리오 시골은 stay home 해도 사람들이 이제 있을 만큼 있었죠. 집에 한 2주 넘게 있다가 보니까 서서히 좀 있으시고 이러니까 많이 나왔네요. 도로는 트래픽은 평상시 정도로 보이는 것 같네요. 모든 상점하고 쇼핑몰들은 여전히 문을 다 닫은 상태고요. 이 코로나가 뭐 자연적으로 소멸이 가능한 일입니까? 요 뭐 지구상의 인구 65억이가 하여튼 60억 인구 중에서 한 명도 확진자가 없는 상태, 그렇게 한 일주일 정도만 유지가 되면은 코로나 바이러스가 자연적으로 소멸되겠죠. 그런데 60억 인구 중에서 한 명도 확진자가 없는 상태, 그게 가능한 확률입니까 그게?
차라리 지금은 저 토론토나 밴쿠버 저런데 다운타운보다 이런 시골 타운이 조금 더 분주한 느낌이 살짝 드네요. <laughs> 시골은 상대적으로 조금 더 느슨하죠. 우리 회사 케빈도 지금 2주째 지금 재택근무하고 있는 상태입니다. 재택근무가 안 되는 그런 직원들 있잖아요. 임직원들, 이사급들하고 customer하고 뭐 다이렉트로 바로 이렇게 온라인으로 주고받고 해야 되는 그런 직책에 있는 사람들, 그런 직책에 있는 사람들만 사무실로 출근을 하고, 뭐 어떤 배차의 저 dispatch 같은 저런 포지션들은 뭐 전화로 거의 일을 다 하죠. 모니터하고 온라인만 연결돼 있고 전화만 연결돼 있으면 일을 다 볼 수 있기 때문에. 케빈 같은 경우 이놈 요즘에 전화 걸어보면 집에서 누워서 전화 받는 것 같아. 맨날 보면은 느낌이 꼭 침대에 누워갖고 전화 받는 느낌이 살짝 살짝 들어 이놈이기. <laughs> 뭐 누워서 받든 앉아서 받든 화장실에서 받든 자기 일만 야무지게 해내면 되겠죠. 나도 재택근무를 한번 해봤으면 좋겠는데 트럭 드라이버도 재택근무 가능한 시간이 올까요? 자율주행 트럭이 딱 있으면은 그죠. 온라인 딱 연결해 갖고 모니터를 딱 쳐다보고 원격 조정으로 하거나, 하이웨이 같은 저런 데서는 트럭 보고 자율주행을 하라 그러고, 요런 조금 복잡한 도심이나 안 그러면은 픽업지 그런 데 가갖고 차 후진해 가지고 도구에다 갖다 대고 그럴 때는 원격 조정으로 촥 해갖고 차를 딱 대주고, 그게 가능할까요? <laughs> 앞으로 한 100년, 한 200년 후 정도 되면은 그런 날도 안 올 수가 아니겠습니까? 그죠?
예, 하이웨이 401에 달려가다가 en route 휴게실에 rest area 잠깐 들러봅니다. 눈이 오늘 제법 올 모양인가 봅니다. 눈발 서서히 날리고 있죠. 뭐 이런 눈은 금방 녹습니다. 오면은 나무 가지들에는 눈이 다 앉아가지고 하얗네요. 아, 이쁘다 이거. <laughs> 야, 천년 안개꽃이네 이거. 눈꽃이 아니고 이건 안개꽃이다, 그죠? 이쁘네. En route도 테이블 다 접어버렸네요. 팀호튼 커피나 하나 뽑아먹고 가려고요. 샌드위치 하나 하고. 여기는 그래도 안에 와갖고 오더를 받기는 받네요. 하기야 여기는 드라이브 스루 자체가 안된다. 아니다, 여기도 드라이브 스루 되는 데 있는데. 사회적 거리 유지는 잘하고 있네요. 널찍널찍하게 잘 서가 있다. <laughs> 마스크는 아무도 안 끼고 있어요. 마스크 끼울라 해도 마스크가 없는데 뭐 어디서 끼노 뭐. 우리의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각하가 굳이 마스크 아니라도 스카프라도 있으면 해라도 뭐노.
Yep, what kind?
A sausage on English muffin, please.
Sausage on English muffin?
Yep. That's all.
7.40, please. How are you?
400g짜리 요거 한 개 7달러인가 7달러 75인가 그러고 있습니다.
Sausage, egg, and cheese?
Thank you. Thank you. You too.
편의점에 잠깐 볼 일이 있습니다, 제가. 짜잔. 기대하시라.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뭐시고? 에이. 완모. 이거 두 개 다 꽝이고. 얼마씩 해행기고. 이게 11달러짜리고. 이거는 10달러, 아, 21달러인데 어떻게 free game도 하나 안 되냐. 두 개 다 꽝이 나오냐. 에이. 됐습니다. 로또 Max가 4월 17일 날 들어오는데 3,900만 달러고요. 간단하게 390억입니다. 로또 649가 1,600만 달러, 4월 15일 날 16 million이네요. 참고로 캐나다는 로또 당첨되면은 tax 하나도 안 내도 됩니다. 세금 하나도 안 내도 됩니다. 아, 아까비. 나는 두 개 다 꽝이고. 진짜 그림의 떡이다, 그림의 떡. 로또 당첨될 팔자가 이렇게 살고 있진 않겠죠? <laughs> 허황된 꿈 잠깐 한번 꿔봤습니다. 로또 한 돈만원치 사놓으면은 한 일주일이 행복하잖아요. 한 일주일이 든든하잖아요. 로또를 사놓고 나는 안 될 거야 하고 생각하는 사람은 거의 없죠. 혹시 누가 아나 전부 이런 식이잖아요.
온타리오 Inspection Station이 문을 열어놨네요. 여기는 그래도 inspector가 상주를 해요. Inspector가 상주를 하면서 그 트럭마다 트레일러 타이어하고 트레일러 하부 체크를 합니다. 앞에 저런 식으로요. 수신호로 주고받습니다.
Drive forward.
차량 그 정비 상태를 체크하는 거죠. 아따, 오늘 캐나다 국경이 뭐 이렇게 붐비지? 이게 윈저 University입니다. 윈저 대학교죠. 이게 대학교 건물 참 아주 고풍스럽게 지어놨다, 그죠? 호수 건너 반대편은 이제 미국, 저기는 미시간 디트로이트입니다. 디트로이트요. 미국 자동차 산업의 메카라고 불리는 곳 아닙니까? 참, 이 앰버서더 대교 이거는 1년 12달 계속 공사하냐? 한 번도 공사가 멈추는 날이 없노. 조금 손봐놓고 나면은 그 다음에 다시 또 손봐야 되고 계속 그런 모양입니다. 이 다리가 굉장히 오래됐어요. 낡았어요. 이 다리 난간 보십시오. 녹이 나가지고 전부 다 막 중간중간 막 끊어지고 막 그랬다. 통행료나 작게 받나? 한 번 통과할 때마다 26달러씩 26,000원씩 꼬박꼬박 받아 챙기면서 말이야. 저런 것도 수리 안 하고 뭐 하는지 몰라.
승용차 부스는 아예 그냥 전멸이네요. 전멸. 앞에 여기에 미국 입국하는 승용차들 통과하는 세관 부스거든요. 차 한 대도 없지 않습니까? 게이트도 문 한 개 딸랑 열어놨네. 한 개 열어놨는데도 거기도 차가 한 대도 없네. 오늘 국경에 나래비 야무지게 잘 섰네요. <laughs> 내 라인이 제일 빠릅니다. 줄 선지 2분도 안 됐는데 벌써 내 차례가 다 돌아왔네요. 여권하고 에이스하고 요거 두 개로 저는 통관합니다. 냉동기 안 꺼도 되려나? 또 운 나쁘게 저 딱 뭐 부스에 갔는데 냉동기 시동 걸려갖고 부릉 해버리면 쟤 또 짜증내는데. 제 차례 들어갑니다. 카메라 끄고 잠시 후에 미국 땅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